이 문제와 관련해서 제척 회피 사유에 해당한다라고 의견을 말씀하신 분이 두 분이고 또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하신 분이 두 분입니다. 더 발언권을 줘봐야 그 같은 그 논리선상에서 아마 말씀하시리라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위원장으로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인사청문회법 17조에 공직 후보자와 직접 이해관계가 있거나 공정을 기할 수 없는 현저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그 공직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에 참여할 수 없다라고 제척 규정이 되어 있는데, 위원장으로서 이 부분에 있어서 과연 이 사유에 해당되는지 여부에 대해서 저도 판단을 내리기가 굉장히 어려운 사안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제척을 시키려면 우리 위원회의 의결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에 있어서는 여야 사당 간사들 간에 협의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회의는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박지원 의원님.
발언이 되겠습니다.
예, 예.
우리 주광덕 의원께서 말씀하신 것은 저의 품격을 굉장히 낮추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가 지적한 것은 후보자가 임명 전에 후원금을 냈다고 하면은 그 후원금을 받은 의원이 도와주는 잘못된 질문을 하면은 품격을 낮추는 것이다. 그러니까 최소한 법사위원은 그렇게 품격을 낮추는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의미이지, 김진태 의원의 질문에 대해서 품격을 낮추는 발언이다라고 지적한 것은 아니다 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예. 잠깐만요. 무슨 자료 제출 요구입니까? 예. 그러면은, 모두 발언 후에 다시 의사진행 발언 기회를 드리도록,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하나 말씀드리면은, 공직 후보자로 재판관 후보자로 지명된 후에 법사위원에게 후원금을 납부했다면은 그거는 바로 뇌물죄가 되기 때문에 있을 수 없는 <laughs> 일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후보자 발언대로 나오셔서 모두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권성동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저에 대한 청문회를 위하여 바쁘신 일정 가운데에서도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위원장님과 여러 위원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모로 부족한 제가 헌법재판소 재판관 후보자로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을 크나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동시에 제가 이 막중한 역할을 잘 해낼 수 있을까라는 두려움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곳은 국민의 대표이신 위원님들로부터 헌법재판소 재판관 후보자로서 저의 자질과 능력을 검증받고 이를 국민에게 보여드리는 소중한 자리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저의 생각이 국민과 위원님들께 전달될 수 있도록 정직하고 성실하게 임하겠습니다. 의원님들께서 요구하신 자료들을 최대한 조속히 제출하려고 했지만 그리 하지 못한 점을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사인의 신분으로 청문회를 준비하다 보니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자료 제출이 늦어진 점에 대해서 의원님들께 너른 양해를 구하고자 합니다. 저는 서울에서 태어나 강북구 수유동에서 평범한 유소년 시절을 보냈습니다. 대학에 입학한 후 사회현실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학생운동에 일시적으로 참여하기도 했지만 여러 현실적인 고민 끝에 학교를 휴학하고 사법고시 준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1994년 사법연수원을 제23기로 수료한 후 서울 북부지방검찰청 검사로 임용되어 2년간 검사로 근무했습니다. 그 후 검사직을 사임하고 두 법무법인을 거쳐 현재는 법무법인 원에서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변호사로 활동하면서 저는 우리 사회의 소수자와 약자가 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해 왔습니다. 그들이 겪는 불편함과 억울함에 세심히 공감하려 애썼습니다. 우리 사회가 강자와 다수자뿐만 아니라 약자와 소수자에게도 살만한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것이 저의 작은 바람이었습니다. 그간 제가 대한변호사협회 인권위원, 국민고충처리위원회 비상임위원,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여성인권위원장과 같은 직을 맡아 사회참여활동에 힘써온 것도 모두 이런 저의 바람을 이루기 위한 노력의 과정이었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과정에서 헌법재판소는 저에게 든든한 힘이 되어 주셨습니다. 저는 변호사로서 헌법재판소에 여러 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 호주제 폐지 사건, 국외 강제동원 희생자 위로금 지급 문제 관련 사건 등 첨예한 헌법적 쟁점이 떠오를 때는 저는 어김없이 헌법재판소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우리 헌법이 지향하는 가치는 무엇인가? 우리 헌법이 상정하는 사회의 모습은 어떠한가를 끊임없이 자문하면서 한층 더 설득력 있는 주장, 더 확실한 논거를 제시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들 소송에서 재판소의 결정을 통해 우리 사회가 변해가는 것을 지켜보는 일은 저에게도 큰 보람이었습니다.
저는 법조 실무가이면서도 로스쿨 겸임교수로서 학생들에게 젠더 법학을 가르쳐 왔습니다. 학생들에게 성평등과 여성 인권의 문제를 강의하고 실무에서 발생하는 여성차별 문제들을 주제로 토론하는 수업은 제 삶의 귀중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헌법을 어떻게 해석해서 현실에서 성평등을 실현할 것인가 하는 점은 늘 커다란 고민거리였고, 이러한 고민 속에서 부족하지만 사법관계에서 평등권의 적용에 관한 연구라는 논문으로 박사학위를 받기도 했습니다. 저의 법조 경력을 채워준 이 같은 경험들은 저에게 헌법 정신과 인권, 약자에 대한 존중과 배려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만약 제가 헌법재판관의 중책을 맡게 된다면 이러한 가르침을 잊지 않고 재판관으로서 소임을 다하는 데 거름으로 쓰겠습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아시다시피 헌법재판소는 민주화를 향한 국민의 열망이 낳은 현행 헌법의 산물입니다. 1988년 출범한 이래 현재에 이르기까지 헌법재판소는 헌법의 정신을 성공적으로 구현함으로써 국민의 기대에 부응해왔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이제 국민들로부터 가장 신뢰받는 국가기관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시간이 갈수록 헌법재판소의 사회적 역할과 기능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다원화된 민주사회는 생각의 차이를 전제로 함으로 갈등이 불가피합니다. 우리 사회도 민주화의 진전에 따라 양극화, 복지, 환경, 노동 등 여러 분야에서 갈등이 표출되고 있습니다. 헌법이 만능은 아니겠지만 저는 우리가 헌법에 의지할 때 갈등 해결을 위한 좋은 실마리를 얻게 될 것으로 믿습니다. 헌법재판소의 결론이 타당성을 더해가는 데 일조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자신의 기본권을 지키려는 국민들의 주장을 귀하게 여기겠습니다. 사랑의 첫 번째 의무는 상대방에게 귀를 기울이는 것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최후의 의지처로 재판소로 찾아온 국민들의 목소리를 가볍게 여기지 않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우리 헌법의 정신이 무엇인지 끊임없이 고민하면서 모든 사안의 결론을 오직 헌법 속에서만 찾겠습니다. 그 밖의 정치적 고려나 외부의 시선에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임을 약속드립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저 나름대로는 지난날 법조인으로서 부끄럽지 않게 살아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청문회 준비 과정에서 보니 부족한 점이 많았습니다. 청문 과정에서 주시는 지적과 충고를 겸허히 받아들여 저를 돌아보는 성찰의 계기로 삼겠습니다. 경청해 주신 위원장님과 위원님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2007년 8월 28일 헌법재판소 재판관 후보자 이유정.
예, 후보자님 수고하셨습니다. 질의 순서에 앞서서 오신환 의원께서 의사진행 발언 신청하셨습니다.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료 제출과 관련해서 의사진행 발언하도록 하겠습니다. 현 정부 들어서 청문회가 초기 출범과 함께 여러 차례 진행이 됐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어느 순간부터 후보자의 자료 제출이 지금 인사말에도 언급한 바와 같이 미흡한 정도가 아니라 이게 계획적이고 의도적으로 자료 제출을 하지 않은 것 같은 그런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의원이 지금 지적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즉시 자료 제출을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특히 후보자께서 94년도 9월에 결혼을 하고 97년도 9월까지 약 3년 동안 부모님과 거주, 그리고 혼인신고도 결혼한 후에 1년이 지난 95년 9월에 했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태어난 그 장녀의 경우는 전입신고가 남편의 집으로 되어 있었고, 후보자의 경우는 3년 동안 친정 부모와 함께 있었습니다. 그 과정들을 조사하는 과정 속에서 혼인관계 증명서 등의 자료 제출을 요구했음에도 불구하고 일체 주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답변만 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그것이 호주제 폐지에 대한 반대 의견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라고 하면서 자료 제출하지 않았는데, 최근에는 그것이 단순 실수, 미흡한 부분이 있었다 이렇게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으로 혼인관계 증명서는 무료로 즉시 띄울 수도 있습니다. 토요일 날도 발급해 줍니다. 바로 제출해 주길 바라는 바이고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2007년도 7년부터 10년까지 인하대 법학부 조교수로 하던 시기에 법무법인 자하연에서 변호사 활동이 겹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대학교 겸직 허가서, 근로소득 등에 대한 자료 요구를 요청했으나 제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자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이미 언론에 난 바와 같이 주식 투자를 통해서 1년 사이에 12억 원의 시세 차익을 실현했다 이렇게 보도가 된 바가 있습니다. 그 보도되지 않은 내용 중에는 2015년도 내추럴 엔도텍 주식 매각을 통해서 12억 3천여만 원의 또 다른 시세 차익을 실현하고도 2015년도 재산에서는 그것이 누락되어 있습니다. 이미 언론에 알려진 바와 같이 이 내추럴 엔도텍은 2015년 4월 22일 이게 백수오 사건으로 인해서 그 성분이 검출되면서 주가가 폭락한 그 직접 해당되는 그 회사입니다. 그 백수오 공급자로서 2005년도에 주가가 최대 200원까지 상승했으나 그 이후에 완전히 10분의 1로 폭락한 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주식 거래에 대한 내용들을 요청했으나 일체 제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자료 제출을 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품격을 낮추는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의미이지 김진태 의원의 질문에 대해서 품격을 낮추는 발언이다라고 지적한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예. 잠깐만요. 무슨 자료 제출 요구입니까? 예. 그러면은, 모두 발언 후에 다시 의사진행 발언 기회를 드리도록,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하나 말씀드리면은, 공직 후보자로 재판관 후보자로 지명된 후에 법사위원에게 후원금을 납부했다면은 그거는 바로 뇌물죄가 되기 때문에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후보자 발언대로 나면 우리 위원회의 의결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에 있어서는 여야 사당 간사들 간에 협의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회의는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박지원 의원님.
발언이 되겠습니다.
예, 예.
우리 주광덕 의원께서 말씀하신 것은 저의 품격을 굉장히 낮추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가 지적한 것은 후보자가 임명 전에 후원금을 냈다고 하면은 그 후원금을 받은 의원이 도와주는 잘못된 질문을 하면은 품격을 낮추는 것이다. 그러니까 최소한 법사위원은 그렇게.
나오셔서 모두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권성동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저에 대한 청문회를 위하여 바쁘신 일정 가운데에서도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위원장님과 여러 위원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모로 부족한 제가 헌법재판소 재판관 후보자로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을 크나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동시에 제가 이 막중한 역할을 잘 해낼 수 있을까라는 두려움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곳은 국민의 대표이신 위원님들로부터 헌법재판소 재판관 후보자로서
이 문제와 관련해서 재척 회피 사유에 해당한다라고 의견을 말씀하신 분이 두 분이고 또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하신 분이 두 분입니다. 더 발언권을 줘봐야 그 같은 그 논리선상에서 아마 말씀하시리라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위원장으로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인사청문회법 17조에 공직 후보자와 직접 이해관계가 있거나 공정을 기할 수 없는 현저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그 공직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에 참여할 수 없다라고 제척 규정이 되어 있는데, 위원장으로서 이 부분에 있어서 과연 이 사유에 해당되는지 여부에 대해서 저도 판단을 내리기가 굉장히 어려운 사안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다음에 제척을 시키려면
저의 자질과 능력을 검증받고 이를 국민에게 보여드리는 소중한 자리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저의 생각이 국민과 위원님들께 전달될 수 있도록 정직하고 성실하게 임하겠습니다. 의원님들께서 요구하신 자료들을 최대한 조속히 제출하려고 했지만 그리 하지 못한 점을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사인의 신분으로 청문회를 준비하다 보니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자료 제출이 늦어진 점에 대해서 의원님들께 너른 양해를 구하고자 합니다. 저는 서울에서 태어나 강북구 수유동에서 평범한 유소년 시절을 보냈습니다. 대학에 입학한 후 사회현실에 관심을